안녕하세요. 화점정석 한 칸 협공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이 모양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. 여기 두었을 때 삼삼에 들어갔습니다. 흑이 여기 두었을 때 백이 여기 두었어요. 이 모양입니다. 이때 백이 여기 두었을 때 흑의 응수로는 가와 나, 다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. 먼저 가에 두었을 때 이 이후에 일어나는 변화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. 흑이 가에 두었을 때 백의 다음 수는 어디겠습니까? 한 칸 뛰는 수가 정수입니다. 여기 둔다면 막아서, 여기 둔다면 손을 빼고 여기를 둡니다. 젖히면 늘고 이을 때 여기를 둔다면 여기를 두었어. 여기까지가 에이아이가 추천한 정석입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이번에는 나에 두었을 때 이 이후에 일어나는 변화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. 백은 젖혀야 되겠지요. 흑은 이 단으로 젖힙니다. 이때 백은 여기에 지키는 수가 좋습니다. 단수 치면 이어야 되고, 여기를 둘 때 여기를 뒀어. 여기까지가 에이아이가 추천한 정석입니다. 조금 전 변화에서 백이 젖혔지요. 이 단으로 젖혔을 때 백이 여기 뒀습니다. 여기 두지 않고 이쪽으로 나가는 수가 있습니다. 이 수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. 흑은 이어야 되겠지요. 이때 여기를 둔다면 이번에는 흑이 여기를 둡니다. 여기 둔다면 젖히고, 젖히면 늘어야 됩니다. 두 번을 밀고 날일자를 거쳐서 여기까지가 정석입니다. 이번에는 다에 두었을 때 이 이후에 일어나는 변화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. 흑이 다에 두었을 때 백은 막아야 되겠지요. 백이 여기 두었을 때 흑의 응수로는 가, 나 여기 끊는 수, 다 여기 두는 수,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. 먼저 가에 두었을 때 이 이후에 일어나는 변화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.
흑이 여기 두었을 때 백의 다음 수는요, 한 칸 뛰는 수가 정수입니다. 여기 둔다면 여기를 두었어. 조금 전에 공부한 정석으로 환원이 됩니다. 조금 전 변화에서 가로 제쳤을 때 백이 한 칸을 띄었지요. 이때 한 칸을 띄지 않고 이쪽으로 막는 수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. 백이 여기를 막으면 흑의 다음 수는 꺼내야 되겠지요. 단수 친다면 단수 치게 되어서 이 결과는 흑이 유리합니다. 따라서 백이 이쪽으로 막는 수는 없다고 보면 됩니다. 조금 전 변화에서 흑이 여기 두었을 때 백이 한 칸을 띄었지요. 이렇게 뛰지 않고 여기 두는 수가 있어요. 이 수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. 이때 흑은 여기를 두어서 백은 한 칸을 띱니다. 흑은 여기를 두었어. 여기까지가 정석입니다. 조금 전에는 가에 둔 수에 대해서 공부를 했지요. 이번에는 나에 둔 수, 이 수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. 백이 단수를 치면 흑은 단수를 칩니다. 따야 되겠지요. 이때 제치면 단수 치고 단수 친다면 에이아이는 여기를 이으라고 하네요. 단수 치면 이때 땁니다. 잇는다면 여기를 들여다보고 이을 때 여기 두었어. 여기까지가 에이아이가 추천한 정석입니다. 이번에는 흑이 다에 두었을 때 이 이후에 일어나는 변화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. 단수 친다면 단수 쳐서 이 두 점을 잡게 됩니다. 이때 백은 한 칸을 띱니다. 이 결과는 백이 일 점 사 집 유리합니다. 따라서 흑이 여기 둔 수, 이 수는 정석에서 없다고 보면 됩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백이 여기 둔 수에 대해서 공부를 했지요. 다음 시간에는 여기 둔 수, 이 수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